짜장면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인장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바로 한국인이라면 참을 수 없다는 바로 그 메뉴, 짜장면입니다. 부모님들께서 어리셨을 때도 대표 외식 메뉴였던 음식이 바로 짜장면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바깥에서 먹는 짜장면도 좋지만 집안에서 시켜 먹는 배달 짜장면도 그만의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가지 않아서 편하기도 하고 배달 짜장면만의 특유의 감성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영화나 드라마에 등장하는 짜장면들이 대부분 배달 짜장면이다 보니까 배달 중국집은 그런 쪽의 감성이 조금 더 강한 것 같기도 해요. 배달 짜장면의 특징이라고 하면 바로 역시 이거죠. 살짝 불어서 오는 면, 그리고 진짜 잘 안 뜯기는 랩 포장. 이게 안 새서 좋기는 한데 뺄 때가 조금 많이 힘듭니다. 잠시 멘트를 잊었어요. 이게 바로 짜장면입니다, 여러분. 이게 외식의 왕인 짜장면이에요. 저는 단무지보다 김치를 먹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대부분의 짜장면집들은 요청사항에 김치를 요청할 시에 챙겨주시니까 잊지 말고 한번 부탁드려보세요. 짜장면에는 김치가 최고입니다. 그 외 짜파게티도 파김치랑 같이 먹어야 한다고 하잖아요. 짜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저는 간짜장을 주문했는데요. 만약 본인의 면이 살짝 불어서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뜨거운 물을 약간만 넣어보세요. 면에 윤기와 수분이 생기고 훨씬 더 잘 비벼집니다. 일반 짜장면은 면과 함께 오다 보니 배달만 빠르게 오면 비교적 괜찮더라고요. 저기요 사장님, 소주 한 병만 주세요. 아이고, 네. 젊은 놈이 낮부터 무슨 소주를. 자, 여기요. 중식이 매력적인 이유가 또 무엇이냐? 바로 소주가 잘 어울린다는 점입니다. 먼저 짜장면을 한 입 먹고 한 잔 딱 하면 하정우도 못 참죠 이건. 특히 중식과 소주가 잘 어울립니다. 간이 센 중식인 만큼 물과 같이 투명한 맛의 소주가 만나게 되면 그 하모니가 참 훌륭하거든요. 일반적으로 소주는 미지근해지면 맛이 없는데 중식과 먹을 때 나름 아주 괜찮습니다. 그 외에 원래 중국술을 시키면 미지근하게 주시잖아요. 미소, 미지근한 소주 조심스럽게 추천드립니다. 그냥 꿀떡꿀떡 넘어가는 게 아주 그냥 술도둑이에요, 술도둑. 빈티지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오늘의 소주는 진로로 골랐습니다.
이 살아있네. 에?
거기다가 추가 주문한 군만두까지. 사실 군만두는 서비스로 먹어야 제맛인데 최소 배달 금액 때문에 결국 주문했습니다. 혼자 시켜 먹을 땐 요게 좀 아쉽죠. 탕수육은 다 먹기 힘들고 만두 정도가 적당합니다. 배달을 시킬 때는 간장을 담을 곳이 없다 보니까 또 이렇게 만두에 간장을 뿌려 먹는 게 국룰이죠. 배달 짜장면만이 가지는 또 하나의 감성입니다. 사실 그냥 그릇이 없어서 뿌리는 겁니다.
개소리 하지 마.
그렇게 먹다 보면 면을 다 먹는데요. 성인 남성이면 조금 부족할 만하죠. 밥과 짬뽕 국물을 추가해가지고 2차전을 시작합니다.
돼지 같은 놈.
밥은 집에 있는 밥을 가져왔고요. 고춧가루를 살살 먼저 뿌려가지고 매콤한 맛이 나는 소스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밥. 본래 간짜장은 일반 짜장보다 수분이 부족한 만큼 춘장의 양이 2배 더 들어가기 때문에 소스를 반반 나눠서 면과 밥 둘을 모두 즐기는 것이 가능하다고 해요. 예전에 저도 TV에서 본 거긴 한데 틀린 말 같진 않습니다. 꽤 맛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2차전을 시작합니다. 짬뽕 국물도 추가한 건데요. 밥 먹을 때 국물은 또 뺄 수가 없죠. 아주 훌륭한 선택입니다. 밥을 여기다 말아 먹어도 되고 사실 이 자체로 좋은 술 안주 아니겠어요? 술집에서 파는 해물탕 같은 그런 짬뽕 국물이 아니라 진짜 중국집에서 만드는 진짜 짬뽕 국물입니다. 숟가락을 멈출 수가 없게 하는 원조의 맛이에요. 바로 또 소주 한 잔 가야죠.
이렇게 먹으면 이제 술 한 병 뚝딱뚝딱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혼자 사는 사람에게 이 정도면 뭐 이게 힐링이고 이게 행복이죠. 술 한 병을 먹다 보면 다양한 감정의 변화가 느껴집니다. 처음 먹을 땐 신이 나다가 중간쯤 먹으면 감성이 오르면서 기분이 좋아지고 다 먹을 쯤이면 감성과 함께 몽상을 하게 됩니다. 우울한 일이 있었을 때는 우울한 일을 깊게 생각하게 되고 기쁜 일이 있었을 때는 기뻤던 순간을 회상하게 되면서 기뻤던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 여러분도 그러니까 술은 행복할 때 드세요. 우울할 때 먹으면 술은 더 우울해지게 됩니다. 우울할 때 먹는 술만큼 기분이 더 우울해지게 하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가끔 우울한 걸 탈피하기 위해서 취하면 기뻐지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일은 없다고 생각해요. 우울할 때 술 마시면 더 우울해지기만 합니다. 문득 엄마와의 추억이 떠오르는데요. 어릴 적 저희 엄마는 짜장면집에 가시면 짜장면에 손을 대시지 않으셨어요. 그때는 왜 그러셨을까 몰랐는데 처음 돈을 벌고 식사를 사드리면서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짜장면을 그냥 싫어하시더라고요. 사실 소주 방송이 아닌데 마무리가 이렇게 되어버렸네요. 아무튼 여러분도 모두 행복하세요. 안녕.
여러분도 행복하세요.